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 휴대폰 정보보다는 가격에 대한 내용이 90% 이상입니다. 그리고 거의 당일 구입할 수 있는 최저 가격대를 알려드리는데요. 저는 누구나 구입할 수 있는 가격대를 알려드리고 있는 건 맞는데요. 알려드리는 가격으로 구입을 못 하시는 분들이 90% 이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상의 댓글을 보면 그런 분들이 많아 보여서요. 대략적으로 이 정도가 아닐까 예상 수치입니다. 덕분에 저렴한 가격에 구입을 했다, 그런 분들이 10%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제가 알려드리는 가격으로 구입을 하지 못할까, 그런 생각도 좀 해보고요. 집 앞에서 판매되고 있는 일반적인 가격을 알려드려 볼까 생각도 해봤는데요. 제가 대놓고 알려주는 가격으로 구입을 못 하시는데 일반적인 가격으로도 구입이 가능할까, 그런 의문이 좀 들었습니다. 휴대폰 성지 기준 S24 시리즈 중에 S24 LG U+로 통신사 이동을 했을 때 평균 할부 원금 0원, 페이백 30만원 정도, 이 정도는 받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지역에 따라 더 지원해 주는 것도 있고 지원이 좀 적은 것도 있다, 그렇게 설명해 드렸는데요. 과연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 집 앞에 있는 판매점이나 대리점에서도 동일한 가격에 판매를 할까? 판매점 경우에는요, 정말 발품을 잘 팔아 보시면요, 가능한 곳들도 있습니다. 분명히 동네 한두 곳 정도는 준성지, 휴대폰 성지가 존재합니다. 할 겁니다도 아닙니다. 존재합니다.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 곳들을 잘 찾아보시면 되고요. 정말 일반적인 판매점의 판매 방식은요, 요금제를 사용하면 자동으로 적용되는 공시지원금을 적용해 줄 거고요. 공식적인 할부 원금을 줄이기 위해서 어떻게 해줄까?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겠죠. 50% 정도는요, 신용카드 발급을 유도하면서 라이트 할부를 적용해서 공짜폰으로 만들어 줄 겁니다. 판매사들의 화려한 말빨로 지원해 주지 않고 할부 원금 0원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나머지 50%는요, 판매 시 발생하는 리베이트 금액의 일부를 부분 수납을 해서 지원을 해줄 겁니다. 판매 시 70만 원이 남는다. 그러면 절반 정도 할인해 주는 거겠죠. 상황에 따라 30% 할인이 들어갈 수도 있고요. 판매하시는 분의 기분에 따라 70% 이상 할인이 적용될 수도 있는 겁니다. 판매점 경우에는요, 방금 알려드린 방법대로 구입을 하시는 게 가장 일반적인 방법입니다. 할인을 아예 해주지 않는 판매점들도 있다는 걸 꼭 아셔야 합니다. 그래서 휴대폰을 구입할 때는 휴대폰 가격에 대해서 좀 잘 알고 있는 분과 함께 방문을 하던지 조언을 듣고 방문을 해야 호갱당하는 일이 발생하지 않는 겁니다. 어제 석가탄신일 공휴일이었는데요. 시간이 좀 남아서 유튜브 댓글을 좀 보다가요, S24 payback 30만원 주는 곳들이 어디에 있냐, 사기다, 그런 댓글을 좀 봤는데요. 댓글을 달아드리지는 않았지만 30만원을 진짜 지원해 주는 곳들이 있으니까 가격 정보를 알려드리는 겁니다. 없는 정보는 절대 영상을 통해 알려드리지 않습니다. 휴대폰 판매 시 고객에게 휴대폰 가격으로 장난을 치는 판매사들 분명히 있습니다. 없다고 말씀드리기는 힘듭니다. 최근 주변 지인분의 어머니가 대리점 앞에서 호갱하는 판매사에게 붙잡혀서 개인정보를 알려주고 요금을 최대한 줄여주겠다, 그런 식의 판매 방법에 걸려서 110 요금제 6개월 사용하는 조건, 그리고 신용카드 발급받아서 한 달에 30만원 2년을 사용하는 조건으로 S22를 공짜로 받아왔다고 이야기를 들어서요. S24도 아닌 S22입니다. 지인분과 어머니 함께 방문을 해서 쉽게 개통 취소를 하고 나온 적이 있습니다. 다행히 계약서에 서명이 없었기 때문에 쉽게 해결을 했지만요, 계약서에 서명이 있었다면요, 제가 함께 방문을 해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아마 없었을 겁니다. 제가 이런 말을 해드리는 거는요, 오프라인 매장들은요, 정해진 가격이 없다라는 걸 알려드리는 겁니다. 판매사 입에서 나오는 가격이 그냥 할부 원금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휴대폰 가격들이 전지역 평균값이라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SK텔레콤의 S24 시리즈 중에 S24가 통신사 이동을 했을 때 평균 할부 원금 0원에 payback 15만원이다 정보를 드리면요, 일단 휴대폰 성지의 시세표를 보면서 평균값이 맞는지 눈으로 먼저 확인해 보시고요. 가까운 판매점을 통해 발품을 팔아보셔야 하는 겁니다. 평균값에서 플러스 10만원 정도 붙여서 판매를 한다, 그럼 괜찮은 가격이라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전국 평균값에 10만원 정도가 비싼 거면요, 저렴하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평균값에 판매를 하면 집 앞에 매장이지만 성지 가격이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쭉 방문해서 구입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알려주는 휴대폰 가격 현금 30만원은 절대 나오지 않는다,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요. 나오는 곳들이 있으니까 알려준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집 앞에 있는 휴대폰 판매점, 대리점 모두 할부원금 0원에 payback을 줄 수 있는 휴대폰들이 있습니다. 단지 판매 조건을 어떤 식으로 변경하느냐에 따라 고객이 착한 가격에 휴대폰을 졸업할 수 있는 거고요. 호갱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착한 가격의 휴대폰 졸업과 호갱은 한 끗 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판매사가 어떻게 조건을 변경하느냐에 따라 한 끗이 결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 끗이 적은 휴대폰 성지, 싸게사고 카페, 폰찍좌 카페의 시세표를 보면서 평균값을 확인을 하고 착한 가격에 휴대폰을 졸업하라고 매일같이 휴대폰 가격 정보를 알려드리는 겁니다. 제 영상을 보고 휴대폰을 저렴하게 구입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뿌듯하긴 한데요. 그만큼 악성 댓글도 봐야 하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약간은 있습니다. 영상을 어떤 식으로 올리면 사람들이 휴대폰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을까, 믿고 구입할 수 있을까 고민 정말 많이 하고 있으니까요. 일단은 제가 알려드리는 정보를 믿어 보시고 조건을 잘 따져가면서 구입을 하셨으면 합니다. 영상의 변화를 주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믿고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요점은 사실상 없는데요. 그래도 오프라인 매장에서 호갱당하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고요. 휴대폰을 판매하시는 분들도 고객이 잘 모른다고 해서 지원해주는 척 하면서 신용카드 발급까지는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전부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